어제 엊그저께 지난 십일월 십일일 날 했던 다니엘 기도의 김희아 집사님, 그 집사님이 나오셔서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저는 예쁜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비슷한 연예인을 한 사람 생각했습니다. 누구일 것 같습니까? 김희애 같은데 김희애보다 더 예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김희아 집사님 간증을 잠시 듣고 그의 감사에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추면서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김희아입니다. 저를 아름다운 여자로 다니엘 기도회 간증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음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감사의 기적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얼굴에 이 붉은 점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아무리 스물다섯 살 십이월이었습니다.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왔냐라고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여쭈어봤습니다. 하나님, 맞은 자리 또 맞으면 이런 아픔인가요? 수술 동의서 위에 김희아라는 이름 세 글자 올려놓고 살고 싶었습니다. 살아야 되니까 눈에 보이는 것에서 감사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하나님, 수술하고 깨어나면 저 별을 다시 볼 수 있을 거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 수술하고 깨어나면 죽을 것 같은 내 얼굴의 통증이 뼈와 살과 함께 이 통증도 잘려나갈 거니까 감사합니다. 내 아픔을 표현할 수 있는 이 땅의 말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다섯 글자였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해서 감사했습니다. 수술실에 들어가면 오히려 제 얼굴에 반은 잘려나가고 제 온몸에는 많은 흉터들이 생길 텐데 상황은 변한 것이 없는데 제 마음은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마 감사합니다라는 그 다섯 글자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마. 그리고 열세 시간의 수술 시간이 끝나고 눈을 떴습니다. 떠지지 않은 그 눈으로 병실에서, 수술실에서 보이는 그 불빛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 불, 불빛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라는 그 말은 고통을 약하게 하는 것 같아요. 감사가 쌓일수록 내 고통은 점점점 줄어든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얼굴에 반이 잘려나가고 수술에 온몸에 흉터가 있다 할지라도 웃을 수 있는 이유는, 상황과 환경은 오히려 더 악화됐지만 그 자리에서 웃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그 감사 때문에 제가 분명히 웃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하는 마음의 보약을 꼭 드십시오. 어느 누구보다도 건강해지시리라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를 몰랐다면, 감사를 살지 않았다면 내 인생의 아픔을 만났던 거나 절망을 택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범사의 감사는, 감사는 오늘 이 순간까지도 걸어올 수 있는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제 삶의 아픔과 고통은 더 많은 감사를 고백하게 했고, 감사할수록 이 인생이 비천한 인생이 아니라 행복한 인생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고난이 축복이 되는 역전을 만들어 주셔서 이렇게 못생겼지만 간증을 마치는 이 시간에 제가 예쁘게 변하지 않았나요? 얼굴에 점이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눈도 삐뚤고 코도 삐뚤고 입도 삐뚤니다. 모습은 그대로인데 이 여인이 아름다워 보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범사의 감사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큰 고난을 가지셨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큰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고난 피할 길을 찾으셨습니까? 저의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길은 감사의 길이었습니다.
어떠세요? <clears throat> 김미아 집사님의 간증 보고 저도 굉장히 얼굴에 반은 점이고, 그런데도 또 멋있는 남자가 저 김미아 집사님을 사랑하셔서 결혼도 하고 또 삼남매도 낳고 지금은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말했던 것처럼 감사로부터 가져온 기적, 축복, 은혜 아니겠습니까? 아, 정말 감동과 도전의 시간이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면서 아, 더 그 깊이 있는 감사의 내용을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캘리포니아 로버트 에먼스 교수라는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육 년간 저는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그래? 그렇게 좀 이렇게 의아해 하기도 했는데, 그가 뭐 데이터하고 지켜본 결과를 어, 기록한 거기 때문에 그가 십육 년간 지켜본 결과 감사를 습관화한 학생의 연평균 수입이 <laughs> 아주 돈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지 않은 학생 수보다 이만 오천 달러가 더 많았다. 한 삼천만 원 정도 되나요? 이만 오천 달러가 더 많았다. 그뿐 아니라 감사를 습관화한 사람의 평균 수명, 평균 수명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구 년이나 더 살았다 그럽니다. 오래 살고 싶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평, 연평균 연봉이 더 많아지고 싶으세요? 감사를 생활해야 된다는 그런 글을 제가 봤는데요. 매우 흥미로운, 어, 조사인 것 같아요. 또 머피의 법칙으로 유명한 조셉 머피 박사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 한 번 자신이 받은 모든 은혜에 감사하라. 그러면 은혜가 끊이지 않을 것이다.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인데 뭐 다섯 번, 열 번 더 많이 하면 좋겠죠. 그래서 감사의 필요성을 그렇게 역설하고 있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저절로 행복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파스칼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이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한다고 했잖아요. 어리석은 인생이요. 하나님을 탐구하고 생각해보고 조사해보는 인생은 미련한 인생이다. 분명히 계신 분을 그렇게 해봐야 미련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믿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다. 여러분들은 행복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삶의 본질, 인생의 근본, 우주의 근본 모든 것을 찾았기 때문에 그럴 때 하나님과 무관한 인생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감사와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렇게 말했고, 오늘 본문은 다윗 왕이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해서 쓴 글입니다. 그 감사를 표현해 드리도록 쓴 내용인데 너무 좋아서 같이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언약궤, 법궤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그들이 상자 안에 세 가지를 담아서, 제가 오늘 아침 맥체인을 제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듣는 게 맥체인인데, 맥체인 성경을 들어보니까 히브리서 구 장에 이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어, 여러분, 제가 구약 출제위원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물어. 그 법궤 안에 들어있는 거 세 가지. 첫 번째, 아론의 쌍난 지팡이. 둘째, 만나. 셋째, 십계명. 두, 아, 우리 목사고시 치는 분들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어, 왜 그렇게 공부들 안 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어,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신적인 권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형상, 그 모든 것을 담고 있는 것이 그 법궤라는 것으로 형상화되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 때, 그러니까 그 얼마나 중요한 하나님의 증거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울 왕 때 그 언약궤를 뺏깁니다. 칠십여 년 동안 이스라엘의 변방적 귀퉁이에 아주 천덕꾸러기처럼 취급을 받으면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을 유일한 살아계신 신으로 섬기는 그들에게 이거 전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왕이 돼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변방에 있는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 일을 마치고 너무너무나 다 감사하고 감격해서 드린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생애 잘 아시죠? 너무나 기막히고 힘든 생애를 살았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다윗을 성군이라고 하고 어, 참 어, 그를 사모하고 그럽니다마는, 그를 따라가려고 합니다마는 그의 삶 자체는 너무나 힘든 삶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조그만 목장의 목동으로 초라하게 살았고요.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 있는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우뚝 서는가 했더니 그곳에 있는 군중들이 아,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로다. 그러니까 사울 왕 앞에서 그 소리가 들려지면 왕 사울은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아, 다윗이 왕이 되나? 그러면 사울이 그를 쫓아다니죠. 죽이려고 다닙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생애를 살아가는 동안 정말 힘든 생애를 많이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와 돌아보니까 그런 가운데 건져주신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자기 인생을 새롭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딱 앉혀놓고 이 감사 기도 가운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이비씨처럼 뭐 에이비씨 하니까 좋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아주 기본으로 그의 과거, 현재, 미래의 감사가 어떤가 우리가 그걸 보는 거예요. 먼저 어제까지 과거를 생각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삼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구원의 하나님, 만국 가운데서 건져내셔서 지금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 우리 옛, 옛 어르신들 살아오던 시대를 여러분들 들으셔서 잘 알 거예요. 과거가 어떠했는지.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생활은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수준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마이카 시대, 이 꿈도 못 꾸던 이야기입니다. 선진국들은 그렇게 한다는데 지금은 마이카 시대가 아니라 세계에서 자동차를 몇 번째로 잘 만드는 나라가 됐잖아요. 그런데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랬던 과거의 삶이 있습니다. 초라했든지 화려했든지 누구든지 과거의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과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지난날 가운데 뼈 아팠던 일, 힘들었던 일, 배신당했던 일들, 자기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을 많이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더 힘들게 만들고 감사를 잃게 만듭니다. 모 심리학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지난날 속에서 행복했던 일, 기뻤던 일들이 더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행복하고 좋은 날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각자 뼈아픈 일들만 생각하고 자기 마음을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생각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습성이 사람들에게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좋은 일들 참 많았잖아요. 그런데 안 좋았던 일들, 마음의 상처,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사람들, 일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거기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습성 때문에 매여 사는 것은 참 불행합니다. 그래서 신명기서 그리고 구약성경을 통해서 강력하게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계신 것이 있어요. 감사절을 지키라는 겁니다. 감사의 절기를 지켜라. 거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합니까? 삼십육 년 동안 종살이 한 것 가지고도 우리는 그 삼십육 년 악재 가운데 민족혼을 잃고 뭐 성까지 잃고 마지막까지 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이제 가까스로 구출해 주셨는데 사백삼십 년입니다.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압박과 고난의 삶으로 종살이를 하면서 우여곡절 끝에 애굽을 탈출해서 광야에서 또 사십 년을 삽니다. 그리고 천신만고 끝에 꿈에도 그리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죠. 거기서 농사를 지어 첫 열매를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우리의 손으로 내가 이룬 첫 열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놓는 그 추수의 은혜가 그들에게 너무나 감사했던 거죠. 그래서 과거를 생각하면 정말 지금의 우리의 모습은 꿈과 같습니다. 뭐 아주 젊은 세대나 어린 세대들은 그런 과거에 대한 생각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어르신들이 늘 하시는 말씀이 그건데 그건 들려지진 않아요. 잘 들려지지 않고 그냥 당신들의 생에 있었던 일들이지 나 우리와는 관계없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사제를 드려라, 과거를 잊지 말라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미국 사람들의 가장 큰 명절은 추수감사절 절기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광고에 잠깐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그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 안 드릴 텐데, 그 조상들이 지켰던 추수감사주일을 그들은 지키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보내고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가 너무, 요즘 여러분 아주 제일 많이 나오는 씨씨엠이 뭔 줄 아세요? 우리 교회에 그 이름을 가진 자매도 있는데 뭐죠? 은혜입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따 어, 헌금 시간에 우리 그걸 부르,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따라합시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우리에게 당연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은혜로 주신 것들이고 은혜 속에 살아갑니다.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또 뭐예요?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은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딸을 또 하나 낳게 된다면 아, 은혜라고 이름을 지어. 박은혜 집사님 좀 양보해 주세요. 딸 또 낳으면 그런 일은 절대 없겠지만 아, 은혜. 너무 은혜가 좋은 거예요. 과거를 생각하며 감사합니다. 근데 과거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사람은 현재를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왜? 과거에 있었던 일들, 그런 가운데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에도 감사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감사로 살아갑니다. 다시 시작. 오늘도 감사로 살아. 과거의 생각만 하면 지금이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삼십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로 주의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앞부분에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면 지금은 거룩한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광을 드높이게 하소서. 현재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삶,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건 성경 암송할 때 제일 처음에 나오는 암송이 뭔 줄 아세요? 누군 그런즉 뭘까요? 중심 되신 그리스도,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만 하지 우리가 거기에 빠져들지 않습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생각하면 할수록 감사하고 감격한 거죠. 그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존 밀턴은 말년에 소경으로 살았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고 살았어요. 에디슨은 귀머거리로 되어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한결같이 감사하면서 살았어요. 왜냐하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보니 그렇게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세상은 몰라요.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고 신세한탄하며 살아요. 그렇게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은 에디슨에게는 발명왕이라는 참 가장 귀한 칭호를 주시고 밀턴에게는 불후의 명작 실낙원으로 보상을 해주셨습니다. 이것이 감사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축복이요 상급입니다. 다음 주 그 다음 주는 우리 김기동 목사가 우리 주일 예배를 저희와 함께 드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두 교회에서 초청을 했어요. 이제 잘 팔려나가는 것 같아요. 음. 다음 주는 제일 교회, 그 다음 주는 주의 길, 즉 어, 남춘정 교회에 가서 주일 설교를 하시게 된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 어, 교회 제가 없어서 아, 없어도 아무 관계 없다고. 좋은 얘기인지 <laughs> 나쁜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간증 잘하고 오도록 기도하겠다 그랬습니다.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를 같이 다니며 사역을 하는 킴 웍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킴 하니까 우리나라 사람 같죠? 킴 웍스. 그는 한국인 맹인입니다. 한국전쟁 때 실명을 했어요. 고아원에서 자랐습니다. 어떤 미군 중사의 도움으로 미국에 가서 인디애나 주립대학에서 공부하고 또 오스트리아에서 성악 수업을 했습니다. 훌륭한 성악가가 된 거예요. 이러한 그녀가 예수를 믿고 빌리 그레함과 함께 집회 때마다 간증을 하면서 다녀요. 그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에는 킴 웍스, 저 그림 속에 보이는 자매인데 저 자매의 간증, 어느 날 그가 한 간증 너무나 감동적이에요. 사람들이 장님인 저를 인도할 때 저 백 미터 전방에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 멀리 뭐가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앞에, 바로 앞에 물에 있으니 건너뛰라. 바로 앞에 층계가 있으니 한 발씩 올려놓으라라고 말합니다. 저를 인도하시는 분을 믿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옮겨가기만 하면 저는 제가 가고자 하는 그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멀리 그렇게, 우리는 비전을 가지고 멀리 봐야 됩니다만은 가까이 가까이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한번 그의 찬양을 한번 들어볼까요? 저도 저 찬양 들으면 너무 좋아, 좋았습니다.
It is my great delight to present to you one of the most beautiful young ladies we've ever met.
빌리 그레함입니다. 한국 사람 같죠?
We first
I cannot tell why he whom angels worship should set his love upon the sons of Men, or why, as shepherd, he should seek the wanderers to bring them back, they know not how or when.
한국말로 하죠? 비티에스처럼 말이죠.
방랑자를 위로하며 죄인 사하셨다.
예, 그렇습니다. 킴웍스. 어, 제가 잘 못 찾아서 킴웍스 우리 전사님이 찾아서 어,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셔서 감사한데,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십 년 후, 이십 년을 잘 몰라요. 아니, 내일 일도 잘 모릅니다. 그죠? 우리 킴웍스가 말한 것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겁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찬양 가운데 아마 씨씨엔 가운데 그런 거 있죠. 내일 일은 나 몰라요. 어떻게 해요? 그 다음? 하루하루 살아요. 여러분 하루하루 사세요. 뭐 내일의 일 때문에 걱정, 뭘 준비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루하루 살아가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사는 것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무엇을 할 것인가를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보여주시는 형통한 길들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기대하지도 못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내 생애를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우리 그림 일대일의 많은 오리지널 디자인, 하나님이 우리를 계획하신 그 모든 계획대로 우리를 도달하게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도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지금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다윗 왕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임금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할수록 자신이 힘으로 된 건 아무것도 없고 기적 같은 일임을 알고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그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찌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마지막에 한 건 뭡니까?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즉 미래입니다. 영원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인도하실 하나님께 그것을 믿고 맡기고 기대하는 감사를 <clears throat> 드리고 있는 것을 삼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송축할지로다. 아멘. 다시 한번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 영원부터 영원까지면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다윗은 그 영원에 대한 개념이 있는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은 대부분 뭐 대부분 시골에서 태어난 뭐 신도시가 있었습니까? 지금처럼 교통시설이 있었습니까? 그 환경 삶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만은 가난하고 무지하고 그랬던 가운데에도 자녀들을 잘 가르쳐서 나보다 나은 삶을 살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참 일념으로 자녀들에게 목숨 걸고 했던 그 모든 노력들이 지금의 이 아름다운 열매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때 어른들이 지금에 이르는 이 일들을, 이 나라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저 굶주리지 않고 어, 기아에 허덕이지 않고 하면서 대책 없이 고향을 떠나고 도시로 가고 그런 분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인도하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최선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여기 한 가지 생각할 일이 있습니다. 지난 날이 왔듯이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코로나를 처음 맞을 때 얼마나 암담했습니까? 이러다가 절반은 죽는 거 아니야? 막 옛날에 그 전염병으로 죽어갔던 그 사건들을 생각하면서, 그런데 지금 이제 거의 with 코로나 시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입니다. 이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은 우리를 먼 미래까지, 내일을 넘어서 영원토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란 내일을 바라보며 미래의 소망을 거는 사람들이 그것에 집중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미래가 중요합니다. 미래가 있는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감내할 수가 있습니다. 미래의 소망을 거는 사람들은 현재의 부족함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미래에 놓인 즐거움과 꿈과 소망의 기대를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저 높은 곳을 향해서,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과거에 베푸신 은혜, 현재에도 감사로 살아가고 미래에 주실 은혜를 생각하며 미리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셨듯이 우리 감사절기를 맞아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그렇습니다. 평생 감사, 항상 감사. 우리에게 감사가 떠난다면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다윗처럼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을 살아감이 감사하고 뿐만 아니라 영원 영원까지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과거, 현재, 미래에 감사로 채워지는 다윗의 생애처럼 우리의 생애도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사의 절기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는 저희들의 삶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